안녕하세요. Hobby and Happy 제이스입니다. 오늘 박스 열 아이는 HG 켐퍼입니다. MG를 사려고 했었는데요. 재고가 하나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은 못 사고 찾다 찾다가 결국은 HG를 사게 되었습니다. 산 이유는 제닝님이 이벤트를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참여해 보려고 사게 되었습니다. 그럼 열어보겠습니다. 박스 열 때 항상 뒤쪽부터 여시면 매뉴얼이 나온다는 거 기억해주세요. 짜잔, 슉! 매뉴얼이고요. 캠퍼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. 까봅시다. 짠. 근데 왜 이런 파트는 이렇게 동봉을 했을까요? 따로 이유가 있을까요? 항상 깔 때마다 느끼는 거는 동봉할 때마다 이런 비닐 패키지가 조금 다른 경우가 있어가지고 항상 의아한 것 같습니다. 항상 얘는 잘 까지지도 않아요. 그래서 칼로나 가위로 살짝 틈을 보여주고 까줘야 돼요. 에이씨, 그냥 다 자르자. 왜 굳이 그렇게 했을까요? 뭐 이유가 있으신 분은 댓글로 알려주세요. 설마 우리 귀찮게 하기 위해서? 짠! 이렇게 해서 한 장, 두 장, 그리고 PC가 있고요. 요런 리더선이 있습니다. 세 장, 네 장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8장의 러너네요. 8장의 러너에 PC 제품이 하나 들어가 있고 리더선이 하나 들어가 있고 스티커와 데트론실이 들어가 있습니다. 뭐 구성은 나쁘지 않네요. A 러너입니다. B 러너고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색깔이 되게 이쁩니다. 11년 전 키트치고는 몰드도 잘 살아있고요. C파츠는 이렇게 같은 양쪽 발에 두 장이 들어가 있습니다. 짠! D파츠고요. E parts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clear parts가 들어가 있습니다. 캠퍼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사실 참 한 번도 안 만들어 봤어요. 한 번도 안 만들어 봤는데, 그래서 캠퍼 2.0을 엄청 기다렸는데 언제 나올지도 모르겠고 요번에 이벤트에서 겸사겸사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서는 구매하겠습니다. 그 이외에 이제 부품들은 이런 구성물을 가지고 있습니다. 스티커랑 리더선, 그리고 BC. 물론 BC는 많이 남겠죠? 그럼 얼른 빠른 조립을 해서 빠른 조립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.